칠십육 파이 백분의 이 공차 있죠? 이거를 어떻게 측정하냐면은 측정이 안 되잖아요, 기본적으로. 홈팁으로 해도 안 맞아요. 그래서 알팁이거든요. 잘 안 비노. 알팁인데 알팁으로 여기를 가공을 해요. <clears throat> 가공을 하고 측정을 하고 프로그램 값 그대로 만약에 백이면 백 딱 맞춘 다음에 바로 알을 파면 돼요. 이런 거는 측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그 가공하고 가공면 제로를 맞춘 다음에 그거 기준으로 프로그램으로 깎는 거죠. 근데 이게 높낮이가 너무 다르면은 백분의 일, 이 정도는 일, 이가 아니라 더 틀어질 수도 있어요. 파이에 따라서. <clears throat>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프로그램 믿고 가는 거죠. 짠, 끝.